우리나라에서 가장 권위 있는 수영대회인 제육십 회 회장배 겸 kbs배 전국 수영대회가 시작됐습니다. 올해 전국체전이 개최될 고양체육관 내 수영장에서 열리고 있는 이번 대회는 초등부부터 일반부까지의 선수들이 출전해 자웅을 겨룹니다. 특히 이번 대회는 다음 달 육 일부터 열리는 전국체전 프로대회의 의미를 띠고 있어 어느 때보다 열띤 열기 속에 진행되고 있습니다. 지난 상하이 세계선수권 대회에서 금메달을 획득한 박태환도 이날 열린 개회식에 참석해 후배 선수들을 격려했습니다. 후배 선수들도 세계 수영의 큰 별로 우뚝 선 박태환을 본받기 위해 열심히 하겠다는 의지를 다졌습니다.
저도 박태환 선수처럼 그렇게 잘해지고 싶어요. 다음 달에 전국체전에서 일 등 하고 싶어요.
이번 대회는 오는 구 일까지 진행되며 대회를 마친 선수들은 다음 달 열릴 전국체전에 대비해 다시금 기량을 다듬을 예정입니다. 온에스티엔 스포츠 최영민입니다.